대담한 디저트, 캐비어 아이스크림 The True Origin of Caviar Episode 16. 캐비어를 얼려서 아이스크림처럼 드셔보셨나요? 짠맛은 부드러워져 은은한 바다향이 더 두드러집니다. 입안에서 녹을 때 톡 하며 부서지는 팝 느낌이 더 강해지고 샤베트와 같이 사르르 녹아 온몸으로 향이 퍼지죠. 러시아 귀족들이 캐비어를 얼려 아이스크림처럼 먹었다는 이야기는 18에서 19세기 러시아 귀족 사회와 궁정 문화, 그리고 얼음 저장 기술이라는 시대적 배경이 맞물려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러시아에는 혹독한 겨울과 광대한 강, 호수 덕분에 18, 19세기에도 얼음을 대량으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귀족 저택과 궁정에는 지하 얼음 저장고가 있었어요. 겨울에 강과 호수에서 얼음을 잘라 운반하고 톱밥, 짚으로 단열해 지하에 저장하면 여름까지도 보관이 가능했죠. 예상 밖의 조화인 캐비어 아이스크림, 러시아만의 시그니처 디저트로 부활합니다. 귀족의 식문화는 권력, 품위, 세련됨을 드러내는 무대였고 연회 음식은 예술과도 같았죠. 캐비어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진미였기에 귀족들은 더 창의적이고 화려하게 소비하는 방법을 즐겼습니다. 샴페인과 보드카를 곁들이면 입안의 온도 차이로 인해 풍미가 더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겠죠? 이색적인 캐비어 아이스크림, 어떤 샴페인과 가장 잘 어울릴까요?